오늘 소개해드릴 채소는 김장철의 가장 중요한 채소죠. 바로 김장배추입니다. 올해는 김장배추가 풍년인데요. 지난해보다 재배 면적도 많고 작황이 좋아서 배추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거기다 다른 김장 채소값도 마찬가지여서 올 김장 비용은 저렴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. 이렇게 김장 비용이 저렴하다 보니까 김장을 한두 포기 더 담그겠다는 주부님들도 많고요. 부랴부랴 계획에 없던 김장을 하겠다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. 사실 농가에서는 폭락하는 김장 채소 때문에 걱정이 많은데요. 이런 소식이 많이 들려오니까 다행이다 싶습니다. 아, 김장은 그야말로 일 년 양식인데요. 그 성공과 실패는 배추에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김장 배추 다음과 같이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배추는 아주 큰 것보다는 중간 크기가 좋고요. 속은 팔십 퍼센트 정도만 찬 것이 좋습니다. 속이 너무 꽉 차면 고소한 맛도 덜하고 절이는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배추 겉잎은 초록색이 짙고 흰줄기는 넓으면서도 결이 단단해야 단맛이 많이 난다고 하니까 그럴 때 참고하시고요. 본격적인 김장 시작이 이번 주부터 다음 달 중순까지 계속됩니다. 품질, 가격 잘 살피셔서 김장 준비 맛있게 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농협하나로클럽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.